간단한 공략. 사실은 기존 유튜브에 올린 공략 이벤트 같은 게 많이 틀려서 공략을 다시 찍어야 돼요. 이 영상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다시 찍어야 될 거 첫 번째 공략, 강제악마방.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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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잡소리 집어치우고, 요 High Priestess. 자, 이 카드는 이제 원래는 사용시 이제 랜덤 몹에게 데미지 350. 존나 세죠? 이 새끼 내성 있나? 오, 샤방, 이 새끼 내성 있네? 오, 공략하다가 새로운 정보 알았어. 자, 일단은 원래는 300, 이제 랜덤 몬스터에게 350의 딜을 넣는 건데, 자, 요건 이제 강제 판정, 모든 걸 다 뚫습니다. 심지어 악마방도. 자, 일단 보여드리죠. 자, 요걸로 이제 악마방을 뚫는 것, 강마방이라고 하죠. 자, 먼저 악마방의 순서를 알아야 됩니다. 악마방이 어디서 먼저 열리는지. 처음 입장 시에 클리어했을 경우에는 이제 12시, 3시, 6시 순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12시가 보스방의 입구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가 악마방이 되겠죠. 이렇게 당연히 여기가 악마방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근데 처음 입장 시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보스방을 클리어한 후에 방을 이제 나갔다 오거나 뭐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아니면 방을 이렇게 나갔다 왔을 경우에는 이제 방의 위치가 바뀝니다. 바로 이제 보스방 입구의 건너편 여기 6시가 되는 거예요. 문이 위치가 바뀌어요. 잘 보세요. 이렇게. 근데 참고로 이제 이 9시 같은 경우에는 악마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이제 어떤 구조냐면은 보스방의 입구가 3시 같은 경우에는 방을 나갔다 오면은 그러면 9시가 악마방인가요? 절대 아니에요. 9시는 악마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일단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악마방은 당연히 지금은 12시겠죠? 12시, 3시, 6시 순이니까 첫 번째는 당연히 12시. 흥! 자, 그 다음에 확인을 하고 방을 나갔다 왔을 경우, 자, 그러면 이제 보스방의 건너편인 여기가 악마방인가요? 9시는 악마방이 안 나와요. 그럴 경우에는 다시 여기가 악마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악마방의 첫 번째 입장했을 때 생성이 되는 위치는 12시, 3시, 6시 순이지만 방을 나갔다 오면은 보스방의 건너편으로 바뀐다. 단 9시는 악마방이 될 수가 없다. 이것만 아시면 강마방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원장님, 이 강마방으로 악마방은 어떻게 뚫어나요? 일단 공략을 좀 해드리면은 카드를 쓴 다음에 0.3초 후에 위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완전 쉽거든요. 근데 이제 실수하시는 분들이 여기 아래로 내려가시는데 그분들은 카드를 쓰자마자 위로 버튼을 누르고 계셔서 그래요. 카드를 쓰자마자 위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안 되고 카드를 쓴 다음에 약간의 텀을 준 다음에 눌러야 돼요. 잘 보세요. 일단 지금은 제가 카드를 쓰자마자 W 버튼을 누르고 있을게요. 잘 보세요. 이러면 안 뚫린다고. 누르고 있으면 안 돼. 쓴 다음에 약간의 텀을 주고 쓰고 가만히 있다가 지금 뻥! 이렇게 바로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 쓰고 이제 약간의 텀을 주세요. 이게 근데 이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강마방 공략은 여기까지. 아주 멘트도 깔끔하고 좋은 공략이었어. 조용히 하고 추천 누르세요.